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삼십삼 쪽쯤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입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과 또 유대인과 이방인에게까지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하라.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또 나를 맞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바울이 이같이 증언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말의 많으니 너를 미치게 하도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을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내가 적은 말로라도 권하여 그리스도인을 믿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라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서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일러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아멘. 주보에 기록된 대로 우리 오른손 높이 들고 믿음의 고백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입니다. 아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과 교회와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인사 한번 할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예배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냥 그냥 그, 그 그 예배 전에 제 딸이 이제 요게 패드예요. 이제 소형 컴퓨터죠. 패드를 제가 가지고 예배에 올라가니까 제 딸이 아빠 왜 패드를 가지고 예배에 올라가세요? 그러니까 제 딸이 생각하는 거는 이게 유튜브 보는 거나 오락하는 용도로 생각했던 것 같은데, 아빠 설교할 목사님이 <laughs> 왜 이걸 가져가냐고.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서 우리 성도님들도 혹시 오해하실 수 있겠다. 이게 뭐냐면 악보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찬양팀이 있는데 우리 교회는 앞서가는 교회잖아요. 그래서 어, 복사를 하지 않고 프린트하지 않고 다 요 악보에 여기다가 악보를 넣어놓고 웹하드에 놓은 것을 다운받아서 보거든요. 그래서 앞서 나가는 교회고, 박 목사가 앞에서 이렇게 하는 게 조금 서툴 수는 있지만 악보 보는 것이니 오해 없으시라고 <laughs> 잠깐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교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합니다. 소요를 일으켰다, 이단의 우두머리다, 성전을 더럽혔다라는 일로 정식 재판을 받게 됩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서 예루살렘의 천부장이 감당할 수 없었고 총독부 가이사랴로 옮겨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그곳에서 벨릭스와 베스도 총독을 만나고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신을 변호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지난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없는 신앙의 열심이 얼마나 헛된 것인가, 자신이 유대인의 출신이고 귀한 가문에서 태어나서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했지만 예수님 없는 신앙생활은 헛된 것뿐이었습니다. 우리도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바로 알고 천국 가는 온전한 신앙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며 우리의 신앙의 핵심임을 알아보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의 증거하는 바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 보면 이십육 장 십오 절부터 성경을 잠깐 십팔 절까지 보면요, 성경 보겠습니다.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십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네게 나타나신 날에 너로 종과 증인으로 삼게 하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게 하여 그들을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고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즉 이렇게 이방인의 사도로 부른 사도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업, 즉 하나님의 교회를 세울 것을 명령하십니다.
오늘은 그 뒤에 바울의 변명을 통해서 세 가지 함께 은혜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사명은 누가 주신 것이라고요? 하나님이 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명이라 그래서 그것을 소명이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이 주셨다. 오늘 말씀 십일 절에 십구 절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십구 절에 사도 바울은 아그립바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신 것을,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설교한 것이 내가 본 것이 아니라 어디서 보여준 거라고요? 하늘에서 보이신 것이다 라고 말해요. 이십 절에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인들과 온 땅과 이방인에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와 합당한 일을 전함으로, 이 말씀은 뭐냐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평생 동안 복음 증거한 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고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거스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알려준 사람이 있고 그 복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의 빚진 자라고 말씀하는 이유가 누가 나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해 주었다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일 장 팔 절을 성경을 통해서 한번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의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라. 그리고 십사 절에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나 다 내가 어떤 자라고요? 빚진 자라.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 복음의 빚진 자라는 말씀이 여기서 나오는데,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다라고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이 말한 복음의 빚진 자, 이 자리에 참석하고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도 복음에 빚지지 않은 사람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나를 이 자리에서 이끌어 보신 분은 하나님이고 성령님이고 예수님이지만 나를 하나님께로 전도해 준 그 성도님, 내가 교회에 잘 적응하도록 애써주신 그 권사님, 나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는 우리 구역장님, 교회에 한 번 빠지면 연락해 주시는 그 집사님, 이렇게 우리는 사랑을 받고 복음의 빚진 자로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복음의 빚진 자, 이것도 내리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내가 복음을 내게 알려주고 기도해 주신 분께 그 빚을 갚아주고 싶어도 그 빚을 갚을 수가 없습니다. 저도 저에게 처음으로 복음을 설명해주고 예수님 믿게 해준 그 유년주일학교 선생님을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천국 가기 전에 꼭 한번 만나보고 싶거든요. 김다오 선생님인데 꼭 만나고 싶어요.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빚진 자가 되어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그 빚을 다른 성도들에게 갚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의 봉사 사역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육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빚진 자의 삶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세요. 오히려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어린 양에게로 가라. 제자를 파송하시면서 말씀하신 거거든요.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어떻게 해라? 거저 주어라. 너희가 하나님의 복음을 거저 받았으니 너희도 그 거저 받은 복음을 이 세상에서 거저 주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즉 우리의 사명과 우리의 소명과 우리의 헌신과 교회에서의 봉사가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의 빚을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추운 겨울 화요일마다 왕길역과 단봉초등학교 앞과 교회 앞에서 전도하며 복음 전할 수 있는 것도 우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것입니다. 주일 아침 다른 사람들보다 한 시간 일찍 나와 찬양 연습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것도 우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겁니다. 안내위원으로 섬기며 단장하고 주보를 나눠줄 수 있는 것도 누군가 내게 주보를 건네주었던 따뜻한 사랑으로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것입니다. 혼자 방송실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유튜브를 녹화하고 피피티를 보내고 방송 자막을 만드는 것도 누군가에게 거저 받았으니 우리는 거저 주는 것입니다. 식당에서 식당 봉사를 하고 설거지를 하면서 이름 없이 빚도 없이 섬기는 것도 우리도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것입니다.
구역원을 돌보며 기도하고 그의 가정을 섬기는 것, 나도 이전에 그러한 사랑을 구역장님께 받았기 때문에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것입니다. 카페에서 성도님들을 섬기며 귀한 커피를 내리는 것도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것입니다. 유년주일학교 교사도 그렇죠. 새벽에 차량 운행하시는 분들도 그렇죠. 추운 겨울에 눈 쓸어주시는 성도님들도 그렇죠. 반주하고 공사하고 페인트 칠하고 용접하시는 모든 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교회에 헌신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거저 받았으니 어떻게 하는 거죠? 거저 주어라. 여러 가지 다른 봉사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봉사와 헌신, 그 수는 내가 받은 그 은혜에 감사하며 복음의 빚진 자로 우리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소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힘들어도 괴로워도 오해를 받아도 속상해도 주님 바라보면서 견딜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세상이고 내 일이 아니면 하나님의 일이, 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이 아니고 내 일이었다면 세상 같으면 마음에 안 들면 안 가면 되고 때려치면 되고 하지 않으면 되지만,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힘들어도 붙잡고 있는 것이고 어려워도 하나님 앞에 봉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라는 말씀 때문입니다. 오늘 이십일 절 말씀 성경에 보면요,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을 하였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죽음을 각오하고 복음에 하나님 앞에 빚진 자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우리들, 여러분들의 부르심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받은 장로의 직분, 목사의 직분, 사모의 직분, 안수집사의 직분, 서리집사의 직분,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성도로 부름받은 우리 성도들의 그 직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이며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명의 삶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이 사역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십삼 절 말씀에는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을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심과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리라 함이니라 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 그리고 부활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는 미친 게 아니라 온전한 말을 합니다. 뭐 하는 게 아니고 온전한 말을 한다고요? 미친 게 아닙니다. <laughs> 아니 목사님, 설교단에서 그렇게 미쳤다는 말을 쓰시면 어떡합니까? 아닙니다. 성경에 나오는 말씀 드린 겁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요, 보세요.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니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이십오 절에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닙니다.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그립바 왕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로부터
부활을 말하니 너가 미쳤다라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전도의 현장에 나가면요, 세상은요 우리를 향해서 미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저씨 예수님 믿으세요? 목사 양반, 나는 제일 이해가 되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네. 교회 가면 돈이 나오나 떡이 나오나. <laughs> 그리고 내가 듣기로는 자신의 번 돈 십분의 일을 교회에 낸다면서 이거 미친 거 아니냐. 일주일 열심히 일하고 하루 쉬어야지 그때까지 가서 교회에서 일하고 새벽 예배 나가고 수요 예배 나가고 <laughs> 금요일도 나가고 토요일에 가서도 청소한 다음에 내가 볼 때는 너네들 뭐 한 사람이다? 미친 사람이다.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미친 자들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의 기쁨을 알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기쁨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잘 아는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 저 장미꽃 위에 있을 그 찬송 잠깐 보여드릴 텐데요. 보세요. 저 장미꽃 위에 있을 아직 맺혀 있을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그리고 나서 제가 밑줄 그어놨는데요. 뭐예요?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기쁨을 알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에 미련한 것으로요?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아멘. 세상의 입장에서는 우리를 미쳤다고 소리 지르고 손가락질하지만 <clears throat> 복음을 아는 우리의 입장에서는 그들이 불쌍합니다.
천국이 없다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시지 않았다면, 우리의 상급이 없다면, 우리의 소망이 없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과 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늘나라의 상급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친 것이 아니라 바른 믿음을 갖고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친 것이 아니라 바른 믿음을 가지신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전도는 당신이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라는 뜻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전도는 당신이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이제 사도 바울이 자신을 정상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십육 절부터 성경 보겠습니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합니다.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일하는 것이 아니고, 이십칠 절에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습니까? 믿는 줄 아나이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설명합니다. 그랬더니 이십팔 절 말씀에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구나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야 바울아, 너 시끄러워. 너 자꾸 나한테 전도하려고 하는데 너 하지마 이 말이에요. 여기서 사도, 사도 바울의 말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전도의 핵심입니다. 이십구 절에 성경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보세요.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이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누구와 같이 되리라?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전도라는 것은 뭐냐면 이 세상 사람들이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당신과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내가 묶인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당신도 나처럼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기를 원한다. 전도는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믿으니 삶과 죽음의 문제의 고민이 해결되고 어디서 왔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내가 죽어서 어디로 가는지에 대한 해답을 얻게 되니 신앙생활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이 생활에 사는 것이 너무 기쁘니 내가 믿은 예수, 당신도 어떻게 하기를 원합니다? 믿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라는 사실입니다. 전도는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은혜를 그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저는 우리 교회 십일월과 십이월에 교회 공사가 많았잖아요. 지금 단정하게 정리가 돼서 교회 입구를 턱 낮추는 공사, 주차장을 도색하고 라인을 그리는 공사, 현수막 거치대를 하는 공사, 화단을 정리하며 성탄트리 장식하는 공사, 여러 가지 공사를 잘 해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교회 올 때마다 너무 기쁨이 넘칩니다. 정말 수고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합니다. 제가 교회에 있으면 낮 시간에 가끔씩 허태룡 집사님께서 낮에 오셔서 혼자 하나하나 개인 작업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옆에서 그냥 사다리 들은 거 도와드리고 쫄쫄 돌아다니는 것만 하는데 혼자서 여기 하십니다. 집사님 오시기 전까지는 저 혼자 교회에 있으니까 저 혼자 점심 뭐 사 먹을 때도 있고 도시락 먹을 때도 있고 라면 먹을 때도 있고 그러는데, 집사님이 교회에 일하러 오시니까 저랑 점심 먹는 파트너가 생겨가지고요, 같이 점심을 먹어요. 근데 우리 집사님은 혼자 계시면 밥을 절대 안 드세요. 그래서 <laughs> 제가 심방 가면 쫄쫄 굶고 집에 가서 드시거든요. 그리고 저한테 먼저 뭐 먹으러 가자는 <laughs> 말씀을 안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집사님 점심에 요거 먹으러 가요 그래야 되는데, 제가 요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제가 우리 집사님에게 점심 메뉴를 이게 뭐 먹으러 가자라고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보세요. 집사님, 오늘 점심은요 여기 앞에 한식 뷔페 어떠세요? 제가 먹어보니 괜찮아요. <laughs> 다음 날에는 집사님, 저기 뒤에 순댓국은 어떠세요? 제가 먹어보니 괜찮아요. <laughs> 집사님, 저기 앞에 양평 해적국집은 어떠세요? 제가 먹어보니 제가 먹어보니 괜찮아요. 그러니까 저도 집사님께 맛있는 것 <laughs> 재정 안에서 교회에서 대접해드리고 싶으니까 이게 생각나는 거예요. 집사님, 제가 먹어보니 괜찮아요.
우리가 전도라는 게 어려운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게 어려운 게 아니라 아저씨, 아줌마, 여사님, 학생, 내가 예수님 믿어보니 어때요? 괜찮아요. <laughs> 내가 예수님 믿어보니 너무 행복해요. 내가 예수님 믿어보니 죽음의 공포가 없어졌어요. 저랑 같이 교회에 나가요. 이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사도 바울이 내가 결박된 거 말고는 모든 것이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한 것. 내가 먹어보니 맛있다, 같이 가자. 내가 그 영화 보니 재밌다, 같이 보러 가자. 내가 그것을 해보니 재밌다, 나랑 같이 가자. 그리고 우리 석샘교회 너무 좋다, 같이 가자. 할렐루야, 아멘. 정말 안타까운 게 하나 있어요. 저는 직접 그런 분들 정말 많이 봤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긴 믿어요. 다른 사람은 전도해요. 근데 교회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 믿어서 너무 좋아서 야, 나랑 같이 교회 다니자. 근데 우리 교회는 나오지 말고 <laughs> 저기 교회 가. 그런 사람들 진짜 있어요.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다니는 교회 자랑하지 못하고, 내가 다니는 목사님, 우리 담임 목사님 자랑하지 못하고, 우리 장로님 자랑하지 못하고, 우리 집사님들 자랑하지 못하면 그게 바람직한 교회일까요? 아닐까요? 아닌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입속에서 물론 부족하지만 대외적으로는 야, 우리 목사님 키도 크고 <laughs> 잘생기고 <laughs> 설교 말씀도 좋아, 한번 가보자. 그냥 외식과 가식에 충만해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laughs> 우리 석샘교회 같이 가자. 야, 우리 장로님 너무너무 멋지셔, 인자하셔, 성품이 좋으셔. 우리 교회 한번 같이 가자. 야, 우리 교회 찬양팀 죽여준다. <laughs> 우리 교회 점심 맛있어. 오늘 우리 아들도 아빠 오늘 잡채가 너무 맛있었어요. <laughs> 만두가 너무 맛있었어요. 아무튼 내가 경험해보고 먹어보고 느껴보니 우리 교회 어떻다? 너무 좋다. 이렇게 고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바로 전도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우리는 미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아는 은혜의 사람이라고 말하고, 전도는 다른 것이 아니라 당신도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전도임을 우리에게 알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교회를 지키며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는 것은 이것이 인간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이 보면 우리를 미쳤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는 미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임을 이 시간에 고백합니다. 세상에 나가서 외칠 것입니다. 당신이 결박된 것 말고는 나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내가 교회에 다녀보니 너무 행복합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성도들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번 한 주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